동물 보호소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여러 노력이 수포가 되면서 결국 철거 수순을 밟게 됐습니다. 버려지는 동물을 돌보려 시설을 증축한 게 문제라는데 유기동물들이 또 갈 곳을 잃게 됐습니다. 김혜린 기자입니다.
나주에 있는 유기동물 보호소 천사의 집. 큰 귀를 늘어뜨린 태미. 늠름한 풍산개 흰순이. 까만 귀를 쫑긋 세운 까꿍이. 민간 후원으로 운영되는 유기동물 140마리의 안식처인데 다음 달 철거에 들어갑니다. 늘어나는 유기동물을 돌보려고 농지 위에 시설을 지었는데 건축법 위반이라며 철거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원래 저희가 해마다 한 100마리 이상씩 구조를 했었는데 작년 4월부터 구조를 거의 중단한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입양을 보내는데 중점을 두고 있어요.
유기동물 방 25개 가운데 19개가 철거 대상입니다.
철거 명령에 따라 이 울타리와 사육사도 모두 철거해야 하는데요. 그러면 대형견 50마리가 지내던 공간도 사라지게 됩니다.
동물보호단체들은 지원책 마련을 호소합니다.
천사의 집 사례와 같이 불가피한 시설 개선에 대하여 실태조사를 통해 강제이행금을 유예하고 시설의 양성화를 위해 조건 없는 지원을 요청드립니다.
나주시는 시보호소 운영 예산도 빠듯한 데다 불법 시설 지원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로서는 지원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시설이에요. 현재 시설이 불법 자체고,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시에서 유기견 보호센터로 지정된 보호소가 아니고.
내보내야 할 동물 100여 마리. 천사의 집은 노령견이나 장애견이 많아 입양에도 애를 먹고 있다며 관심을 부탁했습니다. KBS 뉴스 김혜린입니다.